예림이라고 합니다.
어떤 걸 맡고 계신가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제가 보니까 제가 아무래도 장신을 맡게 된 것 같아요.
네.
사실 제가 어디 가서 일 등 장신이 아니었는데
아, 오, 소울에 오면 장신이 된다?
예.
<laughs> 아, 소울의 장신 예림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 오늘은 조금 혼자 탁함을 맡고 있는 밝은 사람들 중에 살짝 그 어두움을 맡고 있는 소울 윤진입니다.
아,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 막내 하은입니다.
아, 제가 알기로 막내를 탈출했다고 하시던데.
그래도 아직까지 오늘도 적어도 그쵸, 그쵸.
아, 아, 오늘의 막내?
오늘의 막내.
알겠습니다. 오늘의 막내 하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소울의 리더 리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소울의 오늘만의 별명을 갖고 왔어요.
네. 뭔데요? 기대, 기대하겠습니다.
소울의 제가 오늘 복제품을 데리고 왔거든요.
복잡함이요?
복제품.
복제품이요?
My twin. 어, 그래서 오늘 소울의 쌍둥이 은지입니다.
아! 아, 맞아요. 오늘 수, 네.
제요, 제. 여러분, 제 쌍둥이에요.
저 박수치고 계시는 저기 고개 돌리시는 청치마 입으신 여성분이 은지의 쌍둥이 언니라고 합니다. 은지랑 똑같이 닮았는데 지금 궁금한데 지금 숨으셔가지고 네, 은지랑 바톤 터치하면 은지인 줄 모르시겠어요? 네, 은지 씨와 은지 씨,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소울 all white를 맡고 있는 로엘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로엘입니다. 네, 다음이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의
네. 푸들?
푸들 다은입니다.
푸들 다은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그 다음 곡은 이제 바로 개인곡 한 곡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우리 멤버 다은이의 푸들 다은이의 어, 전소미의 What You Waiting For 이라는 곡을 아, 하, 다은이가 아니고 하은 어, 아니, 하, 아 뭐래 다은이의 Stay This Way 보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laughs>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